야, 빨리 들어와봐! 임마들 왜 같이 있노, 임마들! 임마들 먹어! 나도 따라가 버리네. 예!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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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끝내! 야, 빨리 끝내! 이씨. 야, 내가 죽으면 무슨 소용이야! 선생이라고! 흰색? 야! 야, 장난치지 말고 빨리 끝내! 야, 이 개! 술자리인데. 술래잡기? 일단은 시작하면 지가 인포면 긴급회의로 알려줘야 하고요.
수고림. 서주의 교피해.
않나? 뭐야? 술래는 나다. 너네는 도망가라. 아, 아, 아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, 이 새끼. 야, 너무 좁다, 이거 시야가. 시야 진짜 개싹 좁은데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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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일로와. 나와, 이 어디야? 야, 일도 안 보이는데? 어디 갔냐, 다? 너무 안 보여요, 저 지금. 야! 이 새끼 한 명 죽였다, 이 새끼. 어딨어? 나와. 어? 내가 이겼는데? 어, 야, 할만한 거 같기도 하고.
애교 나오면.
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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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야.
어, 하지 마.
저의, 오케이, 오케이, 보라. 보라로 갑니다. 보라색을 피해라! 보라색을 피해라! 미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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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션. 먹어, 먹어. 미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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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션. 먹어, 도망가, 도망가. 먹어, 도망가. 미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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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션. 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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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 아니! 아니, 이렇게. 됩니다. 이거는 킬 이건 십 초 남았습니다. 십 초 안에 다 해야 되고요. 미션 중인 애들로 노려야겠네요. 야, 아무도 없노? 아, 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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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! 어! 넌 나오면 뒤진 거야, 저 자식아. 아! 안 돼! 놓쳤어! 놓쳤어! 이제 어디 갔어? 나오나! 야, 일어나!
일어나, 일어나! 왜 아무도 미션을 안 하나, 이거? 어디 갔노? 야, 이거 안 되겠다, 이거 안 되겠다. 와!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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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죽였고요. 한 명 죽였고요. 아! 와, 진짜 이거. 오, 킬 범위가 너무 좁아가지고, 이거. 와! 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나왔나? 어디 갔노? 이씨. 야! 오케이, 오케이. 야, 한 명 남았어. 야, 한 명 남았다. 야, 이